짠, 안녕하세요. 천안악동입니다. 잘들 주무셨어요? <laughs> 오늘은 12월 23일 화요일이죠? 자, 현재 시간 9시 반입니다. 자, 천안악동 3개의 콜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3개의 콜을. 자, 로지로 충주 가는 거 65,000원, 콜마노로 전주 가는 거 70,000원, 그 다음에 카카오 제휴콜로 청주 용암동 가는 거 60,000원. 자, 3개의 콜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딱딱딱. 자, 여러분들이라면 과연 어떤 거를 선택을 하시겠어요? 지금 현재 시간 9시 반이에요. 자, 과연 천안악동은 어떤 콜을 선택을 했을까요? 자, 조금 있다가 이동해서 운행 끝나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봬요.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반. 여기는 과연 어딜까요? <laughs> 자, 여긴 과연 어딜까요? 과연 1, 2, 3번 중에 어떤 게 정답일까요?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청주입니다. 정답은 청주였습니다. 청주 용암동. 자, 여기 와가지고 한 20분 정도 콜을 봤어요. 콜을 봤는데 일단은 제가 그 말씀을 꼭 드릴게요. <clears throat> 항상 일은 뒤타를 보고 제가 일을 잡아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항상 뒤타를 보고 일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1번은 아까 전에 전주 가는 거는 11시 출발이었고, 제가 출발지가 한 8km, 9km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더군다나 또 신차였고, 그래서 일단은 그게 제일 안 가는 콜이었고, 셋 중에서. 그래서 충주랑 청주 중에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자, 뒤타가 뭘까요? 충주에서도 밑으로 내려야 돼요. 그리고 청주에서도 밑으로 내려야 되고, 그러면 내리기에 좋을 때, 내리기에 <clears throat> 내가 지방으로 내리기에 가장 콜이 많이 나올 지역, 그거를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면 충주냐 청주냐 둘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제 선택은 청주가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밑으로 내리기에는 청주가 맞다고 생각을 했고, 왜냐, 충주보다는 청주가 콜이 더 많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콜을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뭘 잡았냐면 김해 가는 거 11만원짜리를 잡았어요. 그래갖고 성공을 했죠. 성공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laughs> 오창이에요. 오창. 용암동에서 오창 졸라 멀죠.
그래서 지금 20km 나와요. 찍어보니까 <laughs> 20km 나옵니다. 자, <clears throat> 근데 이거 빼면 안 됩니다. 20km 라이딩 해야 됩니다. 20km 라이딩을 하든지 아니면 가면서 어차피 폐차장 가는 콜이에요. 저는 이제 콜만 보면 이게 이거 폐차장 가는 콜인지 고객한테 가는 콜인지 이걸 다 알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폐차장 가는 콜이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있어요. 있는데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가면서 오창 쪽 가는 거 뭐 탁송이라든지 대리라든지 그거를 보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없다 그러면 뭐 20km 라이딩 해야 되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김해에서 올라오는 것까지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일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빨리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20km 라이딩 <laughs> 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 이따가 또 영상 켤게요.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10분. 자, 차 인수했고요. 생 라이딩 <laughs> 20km 했습니다. 와, 따, 나 추워 돼지는 줄 알았네. <laughs> 근데 오는 길에 오창을 잡았어요. 중요한 거는 콜만으로 2만원짜리를 잡았거든요. 근데 취소해버리네, 이씨. <laughs> 그래갖고, 그거 잡고 이렇게 해갖고 가면 되겠다 이렇게 싶었더니, 와, 씨, 오늘 잘 풀린다 했더니 역시나 취소해버리죠. <laughs> 자, 그리고 또 오는 길에 정읍 가는 거, 저기 뭐야, 율량동에서 정읍 가는 거 콜만으로 10만원짜리가 떠 있었어요. 한 5분 정도 안 빠졌습니다. 근데 원래 오늘은 그걸 가는 게 당연히 맞죠. 정읍 가가지고 정읍에서 또 태우는 거, 뭐 광주 태우든지 아니면 전주 태우든지 뭐 이런 식으로 했으면 오늘 매출 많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아마 탁송. 근데 제가 오늘 저거 김해를 잡았죠. 이 이유가 뭘까요? 제가 20km를 라이딩을 생으로 한 이유가 뭘까요? 과연? 자, 천안 악동 상상 이상을 보여드리죠. 항상. 자, 오늘 저번주에 말씀드렸던, 자, 경상도 뿌개기 오늘 들어갑니다. <laughs> 자, 지금 보면 제가 지금 다 지금 김해 주천면을 다 세팅을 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갖고 모든 거를 다 세팅을 해놨는데, 자, 당연히 올라오는 거 많죠, 지금. 지금 많습니다. 보니까. 수원 13만원, 뭐, 요런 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천안도 있습니다. 천안도. 천안 12만원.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뭐야, 저기, 저기 위로 가는 거 김포 15만원, 그 다음에 양주 폐차장 18만원, 뭐 요런 식으로 뭐 많습니다. 지금 많은데 <clears throat> 자, 천안악동 뭘 잡으려고 할까요 과연?
서청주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500m 앞 시속 60km 신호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경상도 뿌개기를 하려면 이 맥락을 잘 아셔야 됩니다. 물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자, 그 지역에 콜마너가 다 있습니다. 뭐 울산은 울산 콜마너, 부산은 부산 콜마너, 뭐 그런 식으로 다 있습니다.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대구는 대구 콜마너. 자, 근데 그런 거 없이 지금 제가 생으로 할 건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딱총 하나 들고 간다고 그런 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카카오 하나 믿는 거는. 자, 카카오만 믿지 않습니다.
500m 앞 서청주 IC 방면
공유콜들이 다 있습니다. 안 빠지는 거. <laughs> 그런 거 노립니다. <laughs> 그런 거 노리고, 그 다음에 카카오도 아직까지는 제가 말씀드렸죠. 카카오를 제가 전국을 다 돌아다니면서 지방 맞추기를 다 했었다고. 그걸 다 해놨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은 그 먹히는 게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그거를 또 믿고, 그 두 가지를 믿고 오늘 경상도 뿌개기를 하는 겁니다. 자, 천안악동 어디에서 시작을 하려고 하냐면 울산, 아니면 포항, 아니면 창원, 아니면 대구, 아니면 구미, 김천. 자, 여기 이렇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에서 출발을 할 생각입니다. 제일 좋은 거는 울산 아니면 포항 아니면 대구죠. 내가 볼 때는. 하여튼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300m 앞 서청주 IC 방면
그런 콜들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런 콜을 잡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이동을 한 다음에 거기서 경상도 뿌개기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오늘. 자, 이따가 휴게소 좀 내려가면서 또 다시 영상 킬게요.
천안악동.
자, 먼 길 가는데 점심 먹어야죠. 점심. 오늘의 점심 다 아시죠? 핫식스. <laughs> 핫식스. 핫식스 하나 먹어야죠. 아이씨. 짠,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4시 반이고요. 내려오면서 콜 당연히 많았겠죠. 당연히 많았는데 위로 올라가는 거 다 안 잡았습니다. 다 안 잡았고, 그나마 갈만한 게 안성 가는 거 14만원짜리 있었습니다. 그거 솔직히 가야 하는 게 많은데. <laughs> 그거 가야 되는데, 그거 솔직히. 근데 오늘 말씀드린 거 경상도 뿌개기 하려고 울산하고 포항 뭐 요런 거 잡으려고 했는데요.
계속 콜이 없어가지고 계속 못 잡고 있다가 지금 잡았습니다. 지금 잡았는데 뭐 잡았냐? 대구 잡았습니다. 대구. 갖고 대구 잡아가지고 단가 빠집니다. 대구 원래 단가 6만원에서 7만원 정도 나옵니다. 근데 지금 최하 단가로 갑니다. 최하 단가 55,000원. 자, 이거를 가는 이유는 천안악동 분명히 매출 많이 찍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맞죠? 오늘 아까 전에 안성 14만원짜리 그거 타고 올라갔으면 뭐 수도권에서 이미 30 넘어가죠. 그러면 수도권에서 뭐 삥삥 돌아왔으면 한 50 넘어갑니다. 근데 일부러 안 한 겁니다. 일부러 경상도 뿌개기 보여드리려고. <laughs> 천안악동 이렇게 컨텐츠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거 지금 대저동이거든요. 여기다 한 10km, 12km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빨리 차 픽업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대구부터 스타트해서 경상도 뿌개기 하겠습니다. 자, 기대해 주세요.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현재 김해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만 지나면 부산입니다. 아따, 이거 부산 냄새만 맡아보고 다시 올라가겠네요. 차 픽업해서 다시 영상 킬게요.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몇 시야? 6시. 지금 차 인수 잘 해가지고요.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근데 아까 전에 안성 14만원은 좀 그렇다. 아, 그 잡아야 되는 건데. <laughs> 안성 AJ 생각하는 거.
약 5km 앞 왼쪽 방향입니다.
<clears throat> 오토 옥션 있죠. 14만원이면 당연히 잡아야 됩니다. 당연히. 제가 바보 같은 짓거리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지금 근데 더군다나 근데 <clears throat> 비가 온다고 하네요. 좀 몰랐습니다. <laughs> 아니, 수도권은 오는지 알고 있어가지고 일단 오늘 우산을 챙겼어요. 챙겨갔는데 저는 지방에는 비가 안 오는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그러면 오늘 지방 쑤시기 하면 되겠다. 오늘 경상도 쑤시기 하면 되겠다. 뿌개기. 그래갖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경상도 쪽도 비가 오네요. <laughs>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오늘 그겁니다. <clears throat> 대박이거나 쪽박이거나 하나입니다 오늘. <laughs> 자, <clears throat> 오늘 만약에 집에 복귀하려고 하면 이런 동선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구에서 한방에 수도권 올라가는 거 잡든가, 아니면 대구 구미 잡고 구미에서 뭐 안동 잡고 안동에서 저기 뭐 영주 잡고 영주에서 저기 뭐 이런 식. 집에 가기 좀 어렵네요. <laughs> 집에 가기 어렵습니다. 확실히 대구랑 이 경상도 쪽이 어려워요.
약 400m 앞 시속 100km 고정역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어려워. 한 방에 올라가는 거 아닌 이상은 어렵습니다. 저도 한 번 성공해봤어요. 한 번. 구미에서 이천 잡아가지고 이천. 그래갖고 그것도 용인 가는 콜이었는데 그때 이제 손님분이 <clears throat> 골프장 간다고 이천에다 내려달라고 하셔서 그래서 이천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그때 이제 집에 가고 이래갖고 이제 성공 한번 하고, 그거 말고는 이제 성공한 적은 없습니다. <laughs> 자, 오늘 성공해냅니다.
1km 앞 IC에서 진주, 창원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대구에서 집에 가는 거 보여드립니다. 아니면 2판 4판 막가파 모드 알죠? 경상도 다 쑤시고 다닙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콜 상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가가지고 지금 일단 비가 오네요. <laughs> 아, 잘못됐네요. 콜 상황 보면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굳이 집에 안 가도 됩니다. 하여튼 일단은 대구 가가지고 그리고 영상 켤게요.
천안악동,
자, 천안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7시 반이고요. 여기 와가지고 저기 달서구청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콜이 뭐가 하나가 삥 뜨는 거예요. 십몇만원짜리가 콜만호로. 그래서 일단은 잡고 봤죠. 잡고 나니까 과연 뭘까요? <laughs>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자, 부산 연산동 다시 갑니다. 부산 다시 갑니다. <laughs> 자, 오늘 막가파 모드 이렇게 타도 매출은 만들어진다. 오늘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천안악동,
자, 악동입니다. 여기는 9시, 현재 시간 9시 50분이고요. 늦어졌죠. 여기 양산 안에서 경유를 세 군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15만원 불렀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15만원 주시네요. <laughs> 자, 됐고요. 그러면 자, 여기 오자마자 또 카카오로 콜을 잡았습니다. 저기 부산 연산동 가는 거. 아까 전에 연산동 가야 되는데 착변됐죠. 연산동 가는 거 45,600포. 자, 구서동 들렸다가 가는 겁니다. 여기 양산 물금역 오니까 콜이 많네요. 카카오 콜이. 신기합니다, 저도. <laughs> 자, 빨리 연산동 이동해가지고 또 영상 키겠습니다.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현재 시각 11시 10분이고요. 여기 연산동 잘 도착했습니다. 아, 부산 왔는데 이거 국밥이라도 한 그릇 먹고 가야 되는데. 근데 콜을 잡았습니다. 중요한 거는 오늘 경상도 다 쑤시고 댕깁니다. 자, 콜만호로 잡았고요. 저기 창원 가는 거, 안민동 그거 가는 거 지금 5만원짜리 잡았습니다. 요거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연산동도 좀 찍어 드리고 해야 되는데 카메라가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 그래서 일단은 저 시내 가서 잠깐 찍어 드릴게요. 짠, 여기는 연산동 시내 쪽입니다. 야, 대길상 꼼장어도 있고. 아, 소주 한 잔 먹고 싶네 진짜. 기장 꼼장어. 자, 여기 연산동 시내입니다. 조금 보여드릴게요.
천안악동.
여러분, 해콜지를 발견했습니다. 어딜까요? 잘 보세요. 여기 창원입니다. 창원. 자, 찍어 드릴게요. 왔다, 씨발. 그냥 콜이 그냥 막 계속 들어옵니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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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콜이 그냥 막 터집니다. 그냥 터져. 콜이 터지면서, 와, 뭐야 이거. 거기다가 로지 보십시오. 뭐 콜을 그냥 막 골라서 가면 됩니다. 골라서. 안 빠집니다. 안 빠져, 안 빠져. 어디야? 김해 꺼지고, 남 꺼지고, 왔다, 와! 율하동, 석정동, 양덕동, 이거 어디야? 범천동이 어디야? 범천동? 자, 부산으로 가겠습니다. 부산으로 웬만하면. 와, 뭐야 이거. 오. 미쳤습니다, 콜. 와, 이거 뭐야, 막. 아니, 창원이 이랬나? 와, 보십시오.
계속 뜹니다. 계속. 김해. 어따, 미쳤습니다. 실합니까 이거? 우와, 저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새로운 콜지 창원입니다. 창원. 창원 성산동. 미쳤습니다. 자, 부산 해운대에 있는데 갑니다. 해운대에 있는 거 잡습니다. 해운대나 수성, 수영구. 저긴데. 왔다. 미쳤습니다. 그냥 미쳤어요. 콜이 그냥 막 깔려있어, 깔려있어. 이거 실화냐, 이거? 창원이 완전 콜이 터지는 동네구나. 자, 콜만원도 보여드릴게요. 남문동. 왔다. 콜만호도. 콜만호도 뭐 이 정도 깔려있습니다, 지금. 아, 5km 해놓긴 했지만. 미쳤습니다. 미쳤어. 자, 콜 잡고 나타납니다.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와, 새로운 콜지 창원 상남동 미쳤습니다. 그냥 콜 터집니다. 그냥. 와, 따. 창원이 이 정도였어? 와. 자, 콜 잡았습니다. 자, 부산 가는 거 다시 잡았습니다. 현재 시간 12시 반. 부산 저기 서면 쪽 가는 거 52,800포 이걸로 잡았습니다. 제일 좋은 거 잡았습니다. 제가 일부러 콜 다 가리면서. 근데 문제는 지금 제가 손님 차에 <laughs> 우산을 놔두고 내렸어요. 씨, 근데 비가 와요. 지금 비 다 쳐맞고 앉아있어. 돈 벌기 힘들다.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비 다 쳐맞고 있어요 지금. 씨발. 부산으로 갑니다. 자, 부산 가서 킵니다. 미쳤네 씨발. 비 존나게 오네. 아, 나 족같네. 좆됐습니다. 지금 1.6km 남았는데 휠 배터리 다 따랐습니다 지금. 와, 좆됐다 씨부랄. 아, 손님 기다리고 있는데 좆됐습니다 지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머리 아파. 아, 비는 존나 맞고 비는 존나게 오고 지금. 아, 돌아버리겠네. 발판 계속 들리네. 와, 따 나는 미쳐버리겠네.
천안악동.
짠, 악동입니다. 현재 시간 1시 반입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는 바로 서면 1번가입니다. 서면 1번가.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 열심히 잘 탔죠? 시청자 여러분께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려고 오늘 경상도 쑤시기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재미있으셨나요? <laughs> 자, 경상도는 이런 식으로 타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 외에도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안동으로 가가지고 이제 쑤시는 방법이 또 있고, 제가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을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보여드렸고, 저는 여기서 빨리 유튜브 편집하고 그 다음에 저기 국밥 한 그릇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도 부산 왔는데 국밥 한 그릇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하여튼 그렇게 하고요. 오늘 비 오는데 고생 많으셨고요. 제가 이 지방 타는 거에서 세세한 부분은 제 교육 영상에 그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뵐게요.
넘어져도 다시 우린 계속 간다. 천안악동 다시 한번 이름을 크게 불러.